자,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호두나무는 4년차, 그러니까 만 3년이 된 거예요. 만 3년이 됐고 4년차에 들어간 호두밭인데, 여기를 온 이유가 뭐냐면은 사진을 보내주시고 질문을 하셨어요. 그런데 거리가 그리 멀지 않은 곳이라서 제가 바로 와봤습니다. 즉 내용은 뭐냐면 잎이 다 마르고 있다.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라고 했는데, 지금 뭐 와보니까는 뭐 그렇게 마르진 않았어요. 자, 키는 지금 지주대를 다 넘어섰죠. 막 넘어선 것도 있고 너무 짧은 것도 있는데, 자, 여기는 첫 번째는 이분께서는 여기 탄저병이 온 줄 알고, 지금 이렇게 이파리가 까뭇까뭇하니까 탄저병이 온 줄 알고 약을 치셨다는 거예요. 근데 사실상은 탄저병이 아닙니다. 탄저병이 아니라 얘네는 지금 얼마 전에 여기도 약 3주 전에 강풍이 한 이틀 동안 엄청 세게 불었어요. 그러고 나서 바람에 막 나부끼면서 얘네들이 물리적 상처를 받은 애들을 지금 여기다가 아, 이게 탄저병인 줄 아시고 또 다시 살균제를 갖다가 엄청 세게 치셨대요. 그러고 나서 잎이 막 낙엽이 지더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. 즉 그건 약해죠, 약해. 즉 병균에 의한 병충해가 아니라, 병해가 아니라 지금 약을 쳐서 약해가 난 거예요. 즉 약도 하나의 독약입니다. 독약. 식물체도 마찬가지고 동물체도 마찬가지고, 사람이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다가 엄청 부딪혀서 타박상을 입고 근육통을 막 앓고 있는데 거기다 피부병 약을 바른다든가 아니면은 배탈약을 갖다가 먹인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? 더 심하게 앓겠죠. 이것처럼 여기 이제 정확한 증상을 잡지를 못하고서 지금 약을 쳐서 오히려 쇠약해진 상태에서, 바람에 얻어맞아서 쇠약해진 상태에서 독약까지 오니까 약해를 입은 거예요. 전반적으로 나무들은 대부분 잘 컸습니다. 뭐 가지 휘기 꺾기도 많이 해주셨는데 길이가 너무 길어요. 아주 짧은 데서부터 해줬었습니다. 그리고 어찌됐든 뿌리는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새순은 엄청나게 또 다시 돋아나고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막 꺾어주고 하셔서 막 잎이 지저분해 뵌 것 같지만 그 안쪽에서는 새순이 엄청나게 돋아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바깥쪽을 너무 멀리서 순을 잡아준 것 같아요. 안쪽에서 조금 더 짧은 데서부터 잡아 나와야, 그래야 부채살처럼 만들면서 거기에 가지에 어떤 한 단을 만드는데, 그게 좀 너무 아쉽습니다. 좀 너무 멀어요. 더 과감하게 좀 잘라줬으면 좋겠어요.
자, 여러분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게 무슨 증상인지 아니면 병인지 아니면 균인지 아니면 벌레인지를 좀 생각을 하셔야 해요. 지금까지는 사실상 탄저병이나 이게 올 때가 아니에요. 왜냐, 낮에는 마르고 건조하고 밤에는 온도가 낮기 때문에 탄저병이 올 시기가 아닙니다. 즉 탄저나 이런 균해는 고온 다습해야만 옵니다. 근데 아직 야간 온도가 고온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고, 낮에는 햇빛이 쨍 하고 나면서 습도가 약간 건조한 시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아직 지금은 탄저가 오는 시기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. 지금 여기를 강전정을 시킬 건데, 강전정을 시키면서 안쪽에서 좀 새순이 나게끔, 새순을 받게끔 이제 그렇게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갈 거예요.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었습니다만 조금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올해 약해는 좀 뭐 아쉽지만 할 수 없고, 내년 정도에 내년을 보면서 다시 기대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 지금 대부분이 약입니다. 그리고 약해에 의해서 이렇게 가지가 마르고 잎이 마르다가 안에선 또 다시 안쪽에서는 새로운 도장지가 막 솟아치고 있죠. 그리고 열매들도 지금 있는데 열매는 뭐 따려고 하면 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네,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증상과 병해와를 좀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무슨 약을 치기 전에 차라리 미리 미리 저한테 문의를 좀 주시면은 차라리 조금이라도 조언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먼저 선처리한 다음에 저한테 문의를 하시면은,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좀 피해가 많이 오는 거예요. 이건 살충제를 좀 쳐줘야 합니다. 그리고 참고로 지금 살충제를 쳐야 할 시기예요. 조금 있으면은 호두밭에 흡집성, 즉 매미나 그 뭐 선녀나방이나 이런 것처럼 즙을 빨아먹는 애들이 막 나오게 될 거예요. 나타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균제가 아니라 살균제가 아니라 살충제를 갖다가 좀 쳐줘야 하는 시기입니다. 호두 알은 제법 굵고 좋은데 너무 가지를 길게 잡아놓아 가지고, 길게 잡아놓고 끝에 있는 열매를 몇 개를 아쉬워 가지고 강전정을 못 하셔 가지고 조금 수형이 많이 흐트러졌어요. 이런 애들도 무언가 이유 때문에 말랐지만 밑에서 뿌리가 있으니까 새순이 막 올라오고 있지요. 자, 그리고 배수가 양쪽 끝에서 배수가 정확하지가 못합니다. 장마 때 물이 고이는 부분이 제법 있을 거라고 저는 이 과원을 평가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